안녕하세요 여러분, 상담심리사 뽀유예요. 오늘은요, 자기애성 성격 특성이 강한 사람들로부터요, 우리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자기애적인 성격 특성이 강한 사람들은요, 상대를 참 힘들게 해요. 그런데 그들은요, 자기가 상대방을 얼마만큼 힘들게 하는지에 대해서 관심도 없고요, 인식도 못하죠. 그래서요, 우리가 그들로부터 우리 스스로를 보호해야만 해요. 자기애적인 사람들로부터요, 우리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 가장 먼저는요, 자신의 감정을 살펴봐야 한다는 거예요. 왜 우리의 감정을 살펴봐야만 할까요? 사실 자기애적인 사람들로부터요, 우리를 지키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은요, 처음부터 그들과 아예 엮이지 않는 거예요. 그들과 엮이지 않으려면요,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 중에서 누가 자기애적인 사람인지 알아봐야 하잖아요. 그런데 자기애적인 사람이 누군가 하고 분별을 하려면 자신의 감정을 잘 살펴봐야 한다는 거예요. 자기애적인 사람들은요, 상대방의 감정을 쥐락펴락하는 재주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들과 만나게 되면요, 우리의 감정이 오락가락해요. 제가 알고 지내던 A가요, 저와 B에게 식사를 대접했어요. B가 고마웠는지 어, A를 추켜 세우면서요, 좀 과하다 싶을 만큼 많이 칭찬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A에게 감사의 마음을 표현했죠. A가요, 아주 좋아하면서 뿌듯해했어요. 그 모습을 지켜보던 B가요, 갑자기 그동안 A에게 쌓였던 불만을 막 쏟아놓는 거예요. 분위기가 아주 썰렁해졌죠. A와 저는요, 매우 혼란스러웠어요. 이렇게 B처럼요, 만났을 때 우리의 감정이 복잡해지고요, 우리 자신이 순간 아주 초라하게 느껴지게 만드는 사람이 있다면요, 그 사람이 바로 자기애적인 사람일 가능성이 아주 커요. 그래서 누가 과연 자기애적인 사람인가 확연히 알려면요, 우리의 감정을 잘 살펴보자는 거예요. 자기애적인 사람들로부터 우리 자신을 보호하려면 두 번째는요, 자신을 있는 그대로 수용하자는 거예요. 우리는요, B 같은 자기애적인 사람과 만나면서 힘들어지니까 다시는 만나지 않아야지 라면서요, 또 만나고 또 만나요. 왜 그럴까요? 그들은요, 사람을 확 끌어당기는 매력이 있고요, 뭔가 특별한 사람으로 보이기 때문이에요.
게다가 만약 과거에 여러분이 자기애적인 부모님이나 가족과 함께 살아본 사람이라면요, 현실에서 만나는 자기애적인 사람이 아주 싫으면서도요, 만남을 쉽게 끝내지를 못해요. 이유가 뭘까요? 자기애적인 가족들로부터 하찮게 여김을 당했던 자신의 이미지를요, 그 사람을 통해서 회복하고 싶기 때문이죠. 아까 말했던 A는요, 뭘 하든지요, 자기애적인 부모님으로부터 인정받지를 못했어요. 그러다 보니 수치심이 많았고요. 그런 자기 자신을 있는 그대로 수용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자기애적인 특성이 아주 강한 B에게 엄청 휘둘리면서도요, 그를 계속 만났어요. B가 자신의 부모님과 비슷한 특성을 가졌고요, 당당해 보였기 때문에요, 관계를 지속하면서 찌질했던 자신의 모습 속에서 벗어나고 싶었던 거예요. B와 계속 만남을 가지면요, 자신도 B처럼 왠지 잘나 보일 것 같은 착각을 하면서요, 자신을요, 있는 그대로 수용하기 어려워하는 사람들은요, 이렇게 자기애적인 사람들과 엮이면서 힘들어져요. 그래서 자기애적인 사람들과요, 이렇게 엮이지 않으려면요, 자신의 장점과 약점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받아들여야만 해요. 그래야 자기애적인 사람들에게 의지해서 특별해지고 싶은 마음이 생기지 않을 테니까요. 자기애적인 사람들로부터 우리 자신을 지키는 방법 세 번째는요, 경계를 정하고 끝까지 지켜내자는 거예요. 우리가 자기애적인 사람들과요, 엮이고 싶지 않아도요, 어쩔 수 없이 엮일 때가 많아요. 자기애적인 사람들은요, 집에도 있어요. 학교에도 있고요. 직장에도 있고 동호회 모임에도 있어요. 그들은 어디에나 존재해요. 이렇게요, 그들과 관계를 피할 수가 없다면요, 적절한 거리를 둬야 해요. 사람은 부부나 부모 자식처럼요, 아주 친밀한 사이일지라도요, 일정한 경계가 필요해요. 건강한 관계 속에서는요, 서로가 독립된 존재임을 인정하고 존중해요. 그런데요, 자기애적인 사람들은요, 타인의 경계를요, 거리낌 없이 또 별 생각 없이요, 자기의 필요에 따라서 마구 넘나들어요. 제가 아는 K는요, 제 상황과는 상관없이요, 외롭다면서 자꾸 밥을 같이 먹어달라고 떼를 쓰는 거예요. 이런 K에게요, 좀 이기적인 거 아니냐고 할라치면요, 어떻게 자신에게 그렇게 말할 수 있냐면서 펄펄 뛰어요. 특별하게 대접받아야만 하는 자신에 대한 공격으로 생각을 하면서요, 행동을 절대 바꾸려고 하지 않죠.
이렇게 자기애적인 특성이 강한 사람들은요, 상대와 경계를 짓는 것을 되게 싫어해요. 근데요, 이런 사람들로부터 우리 자신을 지키고 보호하려면요, 역설적이지만 적절한 경계를 반드시 정해야 돼요. 상대를 존중하고 친절한 자세를 유지하면서도요, 아닌 것은 아니라고 말해야 돼요. 그리고 경계를 정했다면 끝까지 물러서면 안 돼요. 사람은요, 누구나 연약하고 부족한 존재잖아요. 그러니 웬만하면 서로 함께 보듬으면서 같이 가는 게 좋겠죠. 그런데요, 때로는 우리가 감당하기 너무 힘든 자기애적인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을 무조건 견뎌보려고 너무 애쓰시지 않길 바래요. 왜냐하면 그들의 특성은 잘 변하지 않고요, 여러분은 소중한 존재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다시 만나요.